젠틀맨, 바리케이트.
바리케이트!
가야지, 사보내줘.
샴페인!
괜찮아.
자, 서둘러 샴페인 준비하고.
자, 여기 샴페인!
나 아직 즐기게 해주는 거 아니지?
바리게이트 설치 완료!
여기!
제임스, 네가 할래? 아니야. 네가 해. 젠틀맨, 우리가 점잖지 않다고 생각하지 마라. 라이엇 경이 우리에게 친히 영감을 주셨으니 오늘 밤 제대로 한번 부셔보자!
문 열어, 어서 문 열어! 누가 왔어?
신경 쓸 거 없어.
법 주인이야! 당장 안 열면 강제로 열 거예요. 열어야 돼.
신경 쓰지 말라고. 아, 씨발, 내가 신경 쓰지 말랬지.
알아. 말도 안 돼. 이게 어떻게 이래? 당신들 무슨 짓을 한 거야?